안녕하세요. 한국혁신주택의 표현수 과장입니다. 이제 5월도 어느덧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5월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도 여러분께 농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전면에 보이는 농막인데요. 가성비가 좋은 농막입니다. 여러분, 가성비랑 단열이 잘 된 농막을 원하시면 이 농막 한번 꼼꼼하게 한번 보시고요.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 농막의 사이즈는 3 곱하기 6 사이즈입니다. 전면에 이렇게 보시면 서모 사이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창문 쪽에 보시면은 엠블럭으로 이렇게 모양을 심플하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자, 전면 창이 큰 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창문 쪽에 등이 환하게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편에 어닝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치를 하셔도 되고요. 어닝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설치를 대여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전면에 이렇게 외부 콘센트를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측면에 콘센트를 이렇게 고객의 편의를 위해서 제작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이쪽에 수도 인입되겠고요. 뒤편에는 전기 인입선이랑 인터넷 인입선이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쪽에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 가지고 안에서 밖을 이렇게 내다볼 수가 있고요. 자, 화장실에도 이렇게 환풍기 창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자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요즘에는 이렇게 투톤으로 하부 쪽에 루바, 그 다음에 중간에 벽지, 천장에 루바 이렇게 해서 시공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면 눈의 피로도나 또 변화를, 또 벽지가 또 이렇게 마음에 안 드시면 또 다른 벽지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그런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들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측면에 이렇게 픽스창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계절 밖에 그림처럼 보실 수가 있고요. 전면 창은 이렇게 크게 제작이 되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마루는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탄소 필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창 이렇게 보시면 앞뒤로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창 옆에 보면 이렇게 에어컨 달기 위해서 에어컨 콘센트까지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영림 프라임 샤시 이중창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1등급 이중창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열 하면은 한국혁신주택이라는 거는 이미 좀 많이들 듣기 때문에 단열, 한국혁신주택에서는 단열을 최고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계단 밑에, 2층 계단 밑에는 이렇게 수납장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께서는 싱크대를 기역자 싱크대로 지금 제작을 하여서 좀 편리하게, 공간적인 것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역자로 싱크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쿡탑 하이라이트 2구, 그 다음에 후드, 그런 넓은 싱크볼이 있어서요, 사용하기가 참 편리합니다. 그리고 양쪽에 창문이 있어서 밖을 보면서 이렇게 요리나 설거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이중창이다 보니까 한쪽은 이렇게 안 보이는 창문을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다 투명창으로 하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위에 상부장, 그 다음에 밑에 쪽에는 이제 하부장을 설치하였습니다. 화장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 셀텍 30리터 온수기가 이렇게 부착되어 있고요. 30리터가 좀 적다고 하신 분들은 50리터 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50리터를 쓰게 되면 이쪽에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 점 감안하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쪽에도 다 환기창이 있고요.
좌변기, 그다음에 세면대, 수건장, 샤워 부스까지 다 있으니까는요. 적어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락방은 이 상품은 다락이 조금 천장고가 낮아가지고 뭐 한 두 분 정도, 다락에서 한 두 분 정도 주무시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앉아서 이렇게 생활하실 정도 가능하시고요. 그다음에 다락에도 정말 탄소필름으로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늑하고 좋네. 예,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혁신주택에서는 아무래도 단열을 최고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단열을 어떻게 시공하고 있는지 단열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열 현장 시공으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우레탄 폼이 시공되어 있고요. 자, 빼곡하게 우레탄 폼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측면, 그 다음에 상부, 그 다음에 하부까지 빼곡하게 우레탄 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래서 한국혁신주택의 단열은 최고로 우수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자, 하부도 이렇게 보시면 빼곡하게 프레임 자체를 전부 다 막아버립니다. 우레탄 폼으로 다 막기 때문에 뭐 녹슬임 같은, 그 다음에 습, 올라오는 습 같은 거를 다 막아주니까는요, 여러분께서 우려하시는 그런 것들은 다 해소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부까지 빼곡하게 우레탄 폼으로 시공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혁신주택에 오시면 많은 농막들이 제작되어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농막을 준비하시는 고객께서는 한국혁신주택 방문하셔서 전시되어 있는 상품도 많이 보시고요. 농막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